2025 제네시스 G90는 한국 럭셔리 자동차 시장의 정점에 선 모델로 혁신적인 기술과 최고급 감성, 그리고 완벽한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RB Review에서는 오늘 이 모델의 모든 매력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90는 브랜드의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이번 2025년 형은 외관, 실내, 주행 성능 모두에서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며 글로벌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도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 아우디 A8과 당당히 경쟁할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인 두 줄의 crest 그릴과 쿼드 램프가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크롬 라인을 얇게 조정하여 한층 세련된 이미지를 주며 헤드램프는 초슬림 LED 매트릭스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 설계를 극대화하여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과 효율성을 높였으며 측면의 라인 역시 우아한 곡선과 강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일체형 리어 램프와 숨겨진 배기구 디자인으로 세련되고 미니멀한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제네시스는 조용한 명품이라는 철학 아래 최고의 정숙성과 감성 품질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최고급 가죽과 천연 우드 트림, 알루미늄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손에 닿는 모든 부분에서 프리미엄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27인치 OLED 통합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하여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리클라이너 시트와 개인 모니터, 마사지 기능, 냉온 컵홀더 등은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 버금가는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G90는 진정한 럭셔리 세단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2025년형 G90는 3.5L V6 트윈터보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출력 380마력, 최대 토크 54kgm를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이 결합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제네시스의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전방도로 상황을 카메라로 인식하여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함으로써 최상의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안정성이 뛰어나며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정숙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G90는 제네시스 자율주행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자동 차선 변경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또한 디지털 키 3, 원격 주차 보조, 음성 인식 제어 시스템 등 운전자가 차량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 역시 특별합니다. 뱅앤올룹슨, 뱅 &올룹슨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차량 내부의 구조와 재질에 맞게 조정되어 콘서트홀 같은 입체적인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이 적용되어 엔진음, 도로 소음 등을 능동적으로 차단함으로써 완벽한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연비 효율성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신형 G90는 경량화된 섀시 구조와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디자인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5% 이상 연비가 개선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개발 중으로 알려져 있으며 향후 친환경 럭셔리 라인업의 핵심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제네시스 G90의 또 하나의 강점은 그 세밀한 고객 맞춤 서비스입니다. 차량 구매 시부터 애프터케어까지 제네시스 컨시어지 프로그램이 개인 비서처럼 모든 과정을 관리합니다. 오너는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정비 예약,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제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2025 제네시스 G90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한 단계 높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정숙함 속에서 느껴지는 강력한 주행력, 감성적인 디자인, 그리고 인간 중심의 기술이 조화를 이루어 진정한 럭셔리의 가치를 완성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한국 브랜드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입지를 확실히 다지는 중요한 모델이 될 것입니다. RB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대한민국의 자부심이 담긴 프리미엄 자동차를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제네시스 G90, 그 이름처럼 품격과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2025년 형 럭셔리 세단이었습니다.